최근에 미국 연예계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 블레이크 라이블리와 저스틴 발도니 간의 직장 내 성희롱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에 관한 고소 사건입니다. 라이블리는 발도니와 발도니가 제작자로 있는 회사를 상대로 직장 내 성희롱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하여 피해를 입었다면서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고소를 제기했고요. 이에 맞서서 발도니는 이를 관해서 보도한 뉴욕타임즈를 명예훼손 소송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블레이크 라이블리 최근 영화는 바로 우리가 끝이야 라는 가정폭력을 다룬 영화입니다. 여기서 상대방 남자 주인공이 바로 제작자이자 상대 배우인 저스트, 저스틴 발도니였습니다. 블레이크 라이블리는 이 영화에서 저스틴 발도니와 그의 이제 피알팀이 성희롱과 직장 내 괴롭힘을 일삼았다고 고소장에서 주장하였습니다. 발도니가 결국은 이제 대본에도 없는 신체 접촉을 강요하였고 촬영 현장에서 성적인 언행을 일삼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주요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예 고소장 자체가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영화 제작 중에 성희롱과 부적절한 행동을 했고요. 특히 저스틴 발도니가 연출 및 제작자로서 감독의 권한을 남용하여서 즉흥적인 성적 신체 접촉과 대본에 불필요한 장면을 추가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웨이페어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스틴 발도니가 있는 스튜디오에 해당합니다. 이 회사의 경우에는 블레이크 라이블리 측의 주장에 의하면 성희롱 방지 정책이나 인사관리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았고 블레이크 라이블리와 다른 배우들의 불만을 무시하거나 적절하게 조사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발도니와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피알 회사를 고용하여서 블레이크 라이블리의 명예를 훼손하고 그녀의 이미지를 조작하는 캠페인을 시작하였고 소셜미디어에서 라이블리를 비난하는 허위 정보를 퍼뜨리고 이미지 손상을 시키기 위한 기사를 조작하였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발도니가 촬영 중에 다른 여성 배우 제작진의 성적인 언급을 했고 신체 외모를 평가하였습니다. 우리가 끝이야 라고 하는 이 영화에 대해서 소셜미디어에서 블레이크 라이블리에 대한 굉장한 비난 여론이 있었거든요. 그 블레이크 라이블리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러한 비난 여론들, 그런 것 자체가 저스틴 발도니에 의해서 그 피알팀에 의해서 유도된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뒤통수를 치는 이렇게 사실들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블레이크 라이블리의 주요 법적인 주장들을 보시면 우선 성희롱 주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계약 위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복행위입니다. 이는 이제 한국에서 번역될 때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요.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따돌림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레이크 라이블리가 요구한 법적인 요구는, 요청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정신적인 피해 보상. 미국의 정신적인 피해 보상은 한국과 차원이 다릅니다. 아예 법조항이 따로 있습니다. 아이아이이디라고 하는 이제 매우 큰 액수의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정신적인 피해 보상을 요청하였고요. 그리고 웨이페어 스튜디오 관련 인물들에 대한 직장 및 괴롭, 직장 내 괴롭힘 및 보복행위에 대한 그 책임을 지도록 법적인 제재, 그러니까 이 회사에 대한 일종의 과태료 부과하는 이제 법적인 제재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에스엔, 피알팀이 에스엔에스에 블레이크 라이블리에 대한 허위 사실을 퍼뜨려서 명예훼손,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하여서 명예회복 및 피해 복구를 위한 적절한 보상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블레이크 라이블리와 저스틴 발도니 사이에 진행되고 있는 법률적인 고소, 공방의 과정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아주 법적인 공방의 초반이라 뭐 법원으로부터 별다른 결정이 나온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성희롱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한 절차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행정기관이 딱 전담하여서 이것을 처리하고 손해배상 중재 같은 것도 굉장히 쉽게 하도록 마련해 놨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 혹은 회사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간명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을 아주 최강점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할리우드 스타도 피해갈 수 없는 직장 내 따돌림, 직장 내 문제. 그렇지만 미국의 경우에는 행정기관이 중간에 딱 중심을 잡고 손해배상까지 마련해 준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도 피해자 그리고 회사의 측면에 봤을 때도 이러한 행정적인 기관, 전담기관이 있어서 이를 손해배상까지 처리한다면 피해자가 손해배상을 받는 데까지 몇 년이나 걸리는 소송을 할 필요가 없겠지요. 여기까지 김앤현 법률사무소의 김현정 변호사였습니다.